안녕하세요. 영어독립 채널 SALT English 코치 데니입니다. 영어독립 채널 Salt English는 당신의 영어 독립을 지원합니다. 영어를 사용하는 문화권은 이 세상을 두 가지로 구분하여 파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분명한 것이요, 두 번째는 분명하지 않은 것으로 구분하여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현상들 혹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파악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당연히 그들이 사용하는 언어인 영어라는 언어는 이 분명한 것과 분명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여 표현하는 방법이 발달되어 있는 언어입니다. 분명한 것들에 대해서 표현을 할 때는 단순히 동사 하나만을 사용해서 표현을 하지만 무언가 분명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단순히 동사만 사용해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동사와 조동사를 조합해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영어라는 언어라는 것이죠. 이를 달리 말해보면 영어라는 언어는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와 분명하지 않은 사실, 즉 우리가 추측을 해야 할 때 말을 하는 방법이 구분되어져 있는 언어이고, 분명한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동사 하나만, 추측을 할 때는 동사와 조동사를 같이 사용해서 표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우리가 추측이라고 하는 것도 단순하게 하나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확신에 따라서 혹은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정도의 추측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한 90% 확신하는 추측이 있을 수 있고 내가 한 10%만 확신하는 추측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내 마음의 심증만 있는 추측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무언가 물증이 있고 그 물증에 따라서 내가 하는 추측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상황과 물증과 심증과 나의 육감에 따라서 우리는 조동사를 바꿔가면서 이러한 추측들의 뉘앙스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어야 합니다. 당연하게도 우리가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보다 추측성의 발언을 할 때 훨씬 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분명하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막 확실한 것처럼 이야기하면 안 되고 분명한 것을 분명하지 않은 것처럼 불확실한 것처럼 이야기해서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추측을 막 하게 된다면 마치 그건 우리나라 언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 언론이 그렇잖아요. 분명하지 않은데 분명한 것처럼 이야기하고 분명하지도 않으면서 막 확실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우리가 무언가 추측성의 발언을 할 때는 추측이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약을 하지 않았는데 막 마약을 했다고 싸잡아 가면서 막 언론이 몰아가면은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추측성의 발언을 우리가 해야 할 때는 더 정확하게 우리의 의견을 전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컨텐츠를 시작으로 영어에서 조동사를 사용해서 어떻게 추측의 뉘앙스를 표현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will을 사용한 추측의 뉘앙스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추측의 뉘앙스들을 살펴봄으로써 정확한 추측의 표현들을 우리가 할 수 있게 됨으로써 우리의 영어가 성장하고 우리가 성장하는 유익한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에는 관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크게 네 가지의 추측의 뉘앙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will로 하는 추측의 뉘앙스를 함께 살펴볼 예정입니다. will로 하는 추측의 뉘앙스는 우선 간단하게 설명드려보자면 본능에 따르는 뉘앙스, 육감에 따르는 뉘앙스의 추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능에 충실해.
Will로 표현하는 추측의 뉘앙스는 본능을 따르고 육감을 따르는 추측의 뉘앙스이기 때문에 심증도 없고 물증도 없습니다. 그냥 막 하는 추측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겠고 그냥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추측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지만 심증도 없고 물증도 없지만 이 추측을 할 때 확신만은 하늘을 찌르는 확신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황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라면집에 갔습니다. 제가 홍대에 있는 오레노 라면집에 갔는데 돈코츠 라면을 하나 주문을 한 것이죠. 라면을 주문하고 나서 매장 안에 앉으려고 보니 매장 안에 자리가 없는 겁니다. 매장 안에 자리가 없어서 야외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앉아서 라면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웨이터가 나왔습니다. 웨이터가 나오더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돈코츠 라면 주문하신 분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리고 웨이터가 돈코츠 라면 주문하신 분이라고 이야기하자마자 제가 뭐라고 하냐면 저요, 그거 접니다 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라면을 시킨 사람의 번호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주변에 라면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나 혼자만 기다리고 있는 것도 아닌데 뭔가 우주로부터 강한 기운이 나의 머릿속으로 흘러들어와서 제가 강한 확신을 갖고 아, 그거 제 라면이에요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죠. 어떻게 보면 추측이라기보다는 확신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강한 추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종류의 추측은 나에게 심증도 없습니다. 나에게 물증도 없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강력한 확신과 자신감이 있을 때 이러한 종류의 추측은 will을 사용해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영어로 표현해 보면 It will be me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죠. 이 will을 사용한 추측의 뉘앙스를 사용하실 때 포인트는 무엇이냐 하면 추측이지만 마치 추측이 아닌 것처럼 확실한 것처럼 이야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당당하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목소리 크게 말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한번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거 내 거예요, 내 거예요. 일로 가져오세요. 내 건지 아닌지도 모르지만 일단 지르고 보는 뉘앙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짚어드릴 포인트는 우리가 will을 사용하고 있지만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will이라고 해서 무조건 미래가 아닙니다. 지금 그 라면 내가 시켰어요. 라면 시킨 사람 저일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현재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죠. 물론 당연히 will을 사용해서 미래에 대한 추측성의 발언도 할 수 있습니다. 단 주어가 I라기보다는 she나 he 같은 3인칭일 때 보통 추측성의 발언의 뉘앙스를 will이 표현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I will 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건 추측성의 발언이라기보다는 굉장히 확언적인 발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I'll be back.
나니까 자신 있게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내가 그렇게 할 거야, I'll be there, 나 거기 있을 거야 라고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내가 아니라 she나 he 같은 3인칭이라면 아무래도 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자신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래서 그 자신감이 떨어진 뉘앙스가 확언성의 발언이 된다라기보다는 뭔가 아마 그렇게 될 거다, 그녀가 올 거다, she will show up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She'll show up이라는 문장을 우리나라 말로 간단하게 번역해 보자면 그녀가 올 것이다 라는 마치 분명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저변에 깔린 뉘앙스는 아마 올 것 같아요 라는 추측성의 뉘앙스가 깔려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he'll show up.
She didn't show up.
그리고 지금부터 드릴 설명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will이라는 조동사는 태생적으로 아주 강력하고 당당함을 타고난 조동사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will을 사용해서 추측의 뉘앙스를 표현할 때 심증도 없고 물증도 없고 추측에 대한 아무런 근거도 없지만
I have nothing, nothing, nothing.
자신있게 이건 이럴 거야, 저건 저럴 거야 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치 이런 느낌과 비슷합니다. 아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자신감만 넘쳐서 그냥 목소리만 큰 사람 같은 느낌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모든 사람이 분명하지도 않은 상황에서 추측성의 발언을 해야 되는데 자기의 육감과 자신감만 믿고 이건 이거예요, 저건 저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심증도 없고 물증도 없는 상황에서 왠지 그럴 것 같은데 나의 의견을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을 해주고 싶다면 이럴 때는 will 대신에 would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드릴 설명 중에 하나인데 우리가 동사의 ed 폼을 사용을 한다면 동사의 base form이 가지고 있는 그 뉘앙스들이 한 걸음 뒤로 물러나게 됩니다. will이 가지고 있는 당당함이라는 그 뉘앙스도 우리가 would라는 ed 폼을 사용함으로써 한 걸음 뒤로 물러나서 무언가 조심스럽게 말을 하는 뉘앙스가 표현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웨이터가 이렇게 물어볼 때 Who ordered the 돈코츠 라멘이라고 물어볼 때 It'll be me 라고 이야기한다면 그거 나야, 그거 나야, 이리 가져와 라는 뉘앙스이지만 It would be me 라고 하면 그거 왠지 저일 것 같은데요, 그거 저인 것 같아요 라고 부드럽게 표현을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부드럽게 It would be me 라고 표현을 하게 된다면 혹시 그 라면이 내 라면이 아니라 내 옆 사람의 라면이라 할지라도 제가 조금 덜 민망할 수도 있겠죠. 영어를 사용하면서 우리가 무언가 불확실한 것에 대해서 표현해야 할 때, 즉 추측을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지 살펴보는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굉장히 많은 추측성의 발언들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떠한 근거를 가지고 심증을 가지고 하느냐, 물증을 가지고 하느냐, 아니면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하는 추측이냐에 따라서 당연히 사용해야 하고 활용해야 하는 표현들도 달라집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will을 사용하여 표현하는 추측의 뉘앙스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우리에게 심증도 없습니다. 우리에게 물증도 없습니다. 하지만 자신감 하나 가지고 당당하게 표현하는 추측을 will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이어지는 컨텐츠를 통해서 우리에게 심증이 있을 때는 어떻게 추측을 표현하는지, 물증이 있을 때는 어떻게 또 추측을 표현해야 하는지, 과거에 대한 추측은 어떻게, 현재에 대한 추측은 어떻게 표현하는지를 함께 살펴봄으로써 뭔가 정말로 애매하고 미묘한 상황에 대한 추측까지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도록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중요한 내용인데 짧은 시간 동안 압축적으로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하지만 궁금하신 부분 댓글 남겨주시면 정성과 친절 가득한 답글 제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어 성장하는 유익한 시간 SALT English 코치 데니였습니다.